내가 너 한 달에 2억씩 벌게 해준 거 알지? 내 빈뚝 나가면 너 빈털털이 되는 거 한순간이야.
오빠, 어때?
아시아의 별 이시아님이 별풍선 10만 개를 선물하셨습니다.
주인님 감사합니다.
<laughs> 돈 좀 긁어봐, 씨발. 보자. 야, 갖고 싶어? 어? 아시아의 별 이시아님이 100만 개를 선물 또 해줄까? 어떡할까요? <laughs>
너무 많이 쏘시는 거 아니에요?
왜 많이 쏘겠냐? 일단 방으로 따라와봐.
네. 아, 다리야.
나 오빠 말 듣고 생각해봤는데 진짜 돈도 많이 벌고 싶고 방송 열심히 해보려고.
그래? 그래, 잘 생각했어. 일단 오빠가 운영하는 엔터에서 장비랑 다 설치해줄 거야, 너네 집에. 그리고 수익은 일단은 5대5로 가는 거다. 알겠지?
응? 알겠어, 오빠.
그래. 신입 여캠이랑 썸각 잡아서 인지도 올려주고 돈맛 제대로 보게 하는 거야. 그렇게 단물만 빨아먹다가 물 빠지면 바로 버려야겠다. 앞으로 예비 자나깨 데리고 개꿀빨 생각하니까 가슴 존나 뜨거워지려 하네.
나는 돈 많이 버는 것도 좋긴 한데 오빠가 막 갑자기 방송 키고 그러는 거 보니까 나도 방송을 같이 해야지 데이트할 수 있는 시간이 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 내 말이 그 말이야. 자기가 방송을 해야 오빠랑 데이트도 할 수 있고 이게 시간을 맞출 수가 있는 거야. 이제 이해했구나. 오빠가 도와주면 무조건 뜨니까 걱정하지 마. 알겠지?
근데 오빠, 나 너무 떨리는데 이따가 방송할 때 막 실수하면 어떡해?
자기야, 걱정하지 말고 일단 오빠가 질문을 하는 거 외에 절대로 먼저 말하지 마.
응? 왜?
그냥 하지 말라면 하지 마. 그리고 방송 보는 시청자들한테는 무조건 오빠라고 해야 된다, 호칭을. 그래야 방송 보는 호구 찐따들이 너한테 설레서 돈 쏘고 그러는 거야. 오빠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무조건 돈 많이 버니까 걱정하지 마.
시아야, 너 오빠 말만 잘 들으면 진짜 돈 존나 벌게 해줄게.
고마워, 오빠. 나 앞으로도 여캠 1등 지키게 해줘.
아, 진짜. 언제까지 이렇게 할 건데. 얼굴 안 팔리면서 돈 많이 벌게 해준다고.
응? 어떻게?
자기야, 세력이라고 알아?
세력? 세력이 뭐야?
오빠가 돈이 다 어디서 나올 것 같아? 오빠는 주로 코인으로 돈을 벌거든? 세력이 뭐냐면은 쉽게 말해서 개미들을 움직이는 사람들이라고 보면 돼. 우리 같은 세력들이 들어가서 다 띄워놓고 후에 개미들이 들어올 때 치고 빠지는 거지. 그럼 수익이 몇백 프로야. 오빠는 돈이 남아 도니까 심심할 때 너 같은 애들 돈 쓰면서 만나는 거고.
어,
오빠가 너 하는 거 봐서 안 쳐줄게. 돈, 빵, 석.
오, 오빠 진짜 대단한 사람이구나. 내가 진짜 잘해야겠다. 고마워, 오빠.
고마워. 그러면은 다시 방으로 와.
얘들아 안녕. 얘들아 항상 고맙다 형이. 조금만 있으면 성인이라고? 너 몇 살인데? 잠깐만, 14살이라고? 야, 조금만 있으면 성인이라며. 애기야, 너는 6년이 조금만이야? <laughs> 아, 진짜 웃기네 이 얘기. 그래, 그 선생님 말이 뭐 틀린 건 아닌데 6년은 조금 많이 긴 것 같다. 근데 혹시 부모님이 몇 년생이셔? 어머니가 36밖에 안 되셨어? 와, 진짜. 애기야, 너 혹시 오빠가 몇 년생인 줄 알고 지금 결혼하자고 하는 거야? 너희 어머니랑 오빠랑 3살밖에 차이가 안 나. 그치. 그래, 삼촌이 맞지. 애기야, 만약에 내가 누나가 있었잖아. 그러면 내가 너만한 조카가 있는 거거든? 아무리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이런 말이 있지만 이게 나이 차이가 나도 좀 적당히 나야지. 우리가 그럼 지금 몇 살 차이야? 아무튼 14살과 33살의 차이는 너무 <laughs> 심한 것 같거든, 애기야. 부모님 속 썩이지 말고. 아니, 아, 이 새끼. 얘들아, 그게 같냐? 아니, 나이 차이가 많이 나도 04년생이면 20살이잖아. 성인이잖아. 그러니까 성인 대 성인의 만남과 지금 중학생이랑 나랑 이게 이 같니, 얘들아? 아우, 됐어 됐어 얘들아. 아무튼 오늘 형이 또 게스트 데려왔어.
얘들아, 형 얘기하잖아. 형 말 좀 하자, 얘들아. 어?
비니슨 비니님 별풍선 10만 개 감사합니다. 합주기가 됩시다 합.
뭐야? 회장님, 역시 와, 카리스마 <laughs> 최고십니다. 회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자, 아무튼 얘들아, 오늘 형이 게스트 데려왔는데 너네가 하도 좀 원하는 것 같길래 형이 묘정이랑 연락을 했었어. 그래서 물어봤거든? 묘정이가 하겠대. 그래서 지금 대기하고 있단 말이야. 그냥 뭐 더 얘기할 필요 없지? 부를게. 묘정아, 일로 와봐. 짜잔. <laughs> 얘들아, 뭘 억울해 이게. 찐이잖아, 찐.
안녕하세요.
야, 이 새끼야, 뭘 누나야. 내가 너 나이를 아는데 너 거의 내 또래잖아. 이 새끼 존나 웃기네. 너 뭐 예쁘면 다 누나냐? 야, 너랑 띠동갑이야 임마. 자, 아무튼 묘정이 또 데려왔고, 묘정아, 정식으로 좀 자기소개 한번 해봐봐.
안녕하세요. 저 20살 묘정이라고 합니다.
야, 20살 묘정이.
비니슨 비니님 별풍선 20만 개 감사합니다. 묘정님 반가워요. 고생 때문에 비니 안해.
어우, 회장님, 어우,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근데 뭘 저 때문에 고생을 한다는 거죠? <laughs> 아, 진짜. 회장님, 어쨌든 너무 감사합니다. 이따가 제가 따로 전화드릴게요. 그리고 묘정아, 방금같이 이렇게 풍선을 딱 쏘셨잖아.
네?
그럴 때는 오빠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비니스 미니 오빠 싸주셔서 감사합니다.
옳지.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약간 요 수줍은 느낌도 나쁘지 않아. 얘들아, 근데 신난 건 알겠는데 너네가 지금 이 질문들이 너네가 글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빨라서 안 보여.
너무 빨라요.
너 지금 막 올라가가지고 내가 지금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얘들아, 안 되겠다. 이렇게 하면은 정신이 없어서 진행을 못할 것 같고, 이제부터 질문 한 개당 풍선 100개, 오케이? 100개씩 쏘고 그 다음에 질문하고 이렇게 하자. 어?
묘정이 미래 남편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누나 이상형이 어떻게 되나요?
야, 질문 좋았다. 이상형 그냥 편하게 얘기하면 돼, 그죠? 그냥 솔직하게.
저는 착하고 그리고 매너 있고 자기 관리 잘하는 남자?
음? 음? 잠깐만, 얘들아. 오빠 얘기하는 거야?
아, 뭐예요?
야, 얘들아. 야, 나 지금 소름 돋았잖아, 얘들아. 야, 갑자기 뜨거워질라네? 아니, 이상형을 여기다 얘기를 했더니 그냥 나를 돌려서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 형 지금 뜨거워졌어. 미쳤다.
야야야야 얘들아, 뭐 싸우고 그래. 야, 니네 그렇게 막 물 흐릴 거면 꺼져, 나가. 아이씨.
비니슨비니님 별풍선 10만 개 감사합니다. 분위기 전환 진행시켜 0, 차.
오케이, 야 얘들아, 그러면 우리가 또 묘정이의 성향을 알아봐야 되잖아. 밸런스 게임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 너네가 좀 신박하고 재밌는 걸로 이렇게 올려주면 그 중에 내가 픽해서 한번 해볼게. 올려, 막 올려. <laughs> 야, 저거 재밌다. 야, 묘정아, 그러면 입에서 발냄새 나는 애인, 그리고 발에서 입냄새 나는 애인. 하나, 둘, 셋.
발에서 입냄새요.
발에서 입냄새.
네.
그러니까 입에서 발냄새가 나는 건 도저히 참을 수가 없는 거구나. 와, 그러니까 묘정이가 냄새에 민감하네. 냄새 나는 남자를 싫어하는 거야. 오, 근데 잠깐만. 어? 오? 향수 바꿨지?
어떻게 알았어요, 오빠?
와, 오빠 이거 귀신이거든. 아니, 저번에 우리 강남역에서 오빠 페라리 탔을 때 내가 냄새, 그 향수 냄새 언급했었잖아. 냄새가 또 바뀐 거 같아가지고 얘 너 지금 바뀌었나? 했는데 진짜 바꿨구나.
아니, 진짜 바꿨는데?
와, 대박. 알았어, 임마, 알았어. 사심 알았어. 그거는 방금 거는 나도 인정할게. 오케이, 미안하다, 사심. 와, 센 거 같다. 야, 묘정아 봤지? 키스 vs 잭스. 하나, 둘, 셋.
응.
편하게. 편하게 얘기해, 편하게. 자, 얘들아. 지금 묘정이, 얘들아, 이해해야 돼. 아무래도 방송 처음이면 이렇게 긴장할 수 있고, 지금 그리고 04년생이잖아. 이렇게 센 단어가 갑자기 튀어나오면 아무래도 조금 얼어버릴 수가 있어. 이렇게 차라리 형이 조금 이렇게 바꿔볼게. 묘정아, 앞 vs 뒤. 하나, 둘, 셋.
그러니까 못하겠.
어? 자, 잠시만. 하나, 둘, 셋.
근데 지금 내가 높게 치면?
오. 와, 씨! 와, 뭐야?
묘정이 미래 남편님 별풍선 33,333개 감사합니다.
오, 오, 오.
오빠! 아, 오빠 진짜 고마워. 나 진짜 열심히 할게.
<laughs> 아유, 아유.
아, 나 오늘 오빠 집에서 자고 가면 안 돼?